안녕하십니까, 지게김입니다. 아, 오늘 칠 톤짜리가 갖고 들어왔어요. 이천십칠 년식이고요. 시간은 삼천칠백십일 시간, 삼천칠백십칠 시간. 보이시나요? 안 보이나요? 어, 햇빛 때문에. 삼천칠백십칠 시간입니다. 흐리하게 보이죠? 이거 카바 열어서 먼지 좀 닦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유리 한 장 갈아야 돼요. 예, 깨졌어요. 아, 일반 공장에서 쓰셨던 건데 운전을, 차는 좋아요. 많이 안 써서. 근데 이제 공장에서 쓰시면 전문 지식이 없다 보니까 뭐 이것저것 쇠쪼가리 밟고 이래서 이거 통타이어인데도 이렇게 쓸만한데도 옆에가 이렇게 떨어져 나갔어요. 이거 영업용으로 팔기에는 좀 그래요. 그래서 에어 타이어로 새 걸로 바꾸던가, 통타이어 안에는 좀 깨끗한데 여기가 옆에가 좀 살짝 그러네. 뒤에는 바꿔야 되고 도색을 할 겁니다. 전체 칠을 할 거고요. 뒷타이어는 바꿔야 되고 앞 타이어는 안에는 괜찮고 바깥에는 안쪽은 괜찮은데 옆쪽에 바깥쪽이 이러네. 이거는 우리가 중고로 써먹던가 뭐 렌탈차에 보내던가 아니면 중고 싼 거 찾는 사람 있으면 그때 그냥 싸게 드리고요. 덧발은 휜 거 없이 멀쩡하고요. 얘는 덧발 원발이 봉을 빼지 않고 여기서 핀 하나 살짝 작은 거 빼면 원발을 교체할 수 있게 돼 있는 겁니다. 이것도 옵션 사항이에요. 예, 마스트는 삼 단 하나 둘 셋 dual two 실린더. 그리고 백밀러는 멀쩡하고 라이트 살짝 다이 휜 거 잡아주고 에어컨 잘 되고, 시간이 일단 짧으니까 차는 되게 좋습니다. 무지 좋아요. 어, 또 안에도 도색을 하고 엔진도 깨끗한 것 같아요. 지금 봐서는. 그 백밀러, 어, 저거, 저거 때문에 안 닦이네. 저거, 저 라이트 때문에. 엔진은 깨끗합니다. 엔진은 깨끗해요. 이렇게 하고, 아, 도색해서 아주 새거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십칠 년식이면 영업용으로 쓰기 딱 알맞는 차예요. 공장에서도 쓰기 딱 좋고요. 레버는 forceful입니다.
포스풀이고 뭐 싹 깨끗하게 청소하고 세차만 하면 될 것 같은데, 어, 이거 레자가 하나가 살짝 빠졌네. 세차기로 쏘면서 떨어졌나. 근데 깨끗하게 싹 청소하고 세차하고 도색해서 정비하고 오일 전체 교환해서 또 내놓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에 사진도 올리고, 그 전에 필요하신 분은 계약을 먼저 하셔야 돼요. 계약해 놓으시면 어차피 새 걸로 나오니까. 이것도 이제 도색을 해서 이제 스티커 붙이고 한번 또 세차하고 엔진오일 싹 바꾸고 이러면 이것도 끝나요. 팔 톤이에요. 자, 이거 소개해드리는 거 요거 잘 찜해 두셨다가 계약금 걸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십칠 년 칠 톤 듀얼 삼 단 포스풀 자동발 캐빈 해가지고 마구라도 살짝 자빠졌네. 세우고 이렇게 해갖고 새 걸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게김이었습니다.